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약속 파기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위성정당이라고 하는 아주 기상천외한 편법으로 대의민주주의 체제가 작동도 못 해보고 다시 후퇴해버린 것 같습니다. 위성정당을 불가능하게 만드는 조치들도 필요하지 않겠냐는 생각을 합니다.
선거제 개혁으로 선의의 정책 경쟁이 가능하게 하겠습니다. 비례대표 제도를 왜곡하는 위성정당 반드시 금지시키겠습니다. 과거로의 회귀가 아닌 준연동제 안에서 승리의 길을 찾겠습니다. 결국 위성정당에 준하는 준위성정당을 창당하게 된 점을 깊이 사과드립니다. 같이 칼을 들 수는 없지만 방패라도 들어야 하는 이 불가피함을 조금이나마 이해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대선 후보 시절에는 분명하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위성 정당을 반드시 어떻게 금지시킬게요.
글쎄요, 그 책임을 여권에 돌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땐 이거야말로 적반하장이 아닌가.
아이쿠야.
제가 봤을 때는요.
예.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왜 아무런 의미가 없느냐? 위성정당이 만들어지는 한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위성정당의 목적이 뭡니까? 소수당에게 설 자리를 주려고 하는 것인데 그 설 자리를 위성정당이 다 뺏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이고야.
야당이 이렇게 연동형을 주장할 때에는 이러한 어느 정도 불이익을 감수하겠다 이런 생각으로 그 준연동형 비례대표제 주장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여당은 연동형을 반대했기 때문에 위성정당을 만들어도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왜냐하면 반대하고 있었으니까.
예.
그런데 야당은 연동형을 주장하면서 위성정당까지 만들겠다라고 하니까 이건 뭐, 뭐랑 똑같냐면요.
음.
폼은 폼대로 있는 대로 다 잡고 그걸로 인한 손해는 하나도 일도 보지 않겠다.
아이고.
그런 이야기니까 그러니까 그 선거제도만 더 누더기가 되고 더 복잡해지고 그랬을 뿐 아니겠습니까?
아이고야. 예. 음.
그다음에 이재명 대표에게 힘이 없었습니까? 우리나라 뭐 백팔십 석 가까운 그걸 갖다가 갖고 있는 그 야당의 총수이고 시간이 없었습니까? 시간이 차고 넘쳤잖아요.
예.
지난번에 검수완박 처리할 때 보니까 짧은 시간에만 하더라도 이런저런 거 원하는 대로 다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스스로 변명할 게 아무것도 없고 결국은 본인이 식언을 또 하는 것을 정당화시키기 위해서 그냥 뭐 늘 하던 대로 남 탓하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